안녕하세요, 주주님들. 주소연입니다. 자, 오늘 일월 이십칠일 화요일 바이브컴퍼니 같이 한번 볼 건데요. 자, 지금 이 바이브컴퍼니 자, 뉴스 하나가 나왔어요. 자, 식약처 식품안전관리체계에 자, 사업을 수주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자, 어제 급등이 나오고 자, 오늘도 괜찮게 가다가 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좀 밀리면서 마무리를 했어요. 좀 많이 좀 답답하실 텐데요. 자, 이렇게 좋은 호재에도 이 전고점을 넘어서지 못하고 있단 말이죠. 보시기에 정말 답답하실 수 있어요. 자, 지금 자, 강력하게 슈팅이 나오기 직전이라서요. 자, 이렇게 계속해서 누르고 있는 건데요. 자, 과연 이게 언제 터져 나오는지 자, 이 시점 아셔야 되겠죠. 그래야 내가 대박이 나는 거잖아요. 자, 다시 한번 반등 주는 포인트는 반드시 나올 거고요. 자, 그 타이밍을 잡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보통 이렇게 주가는 정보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라는 거 잘 알고 계시죠? 자, 하지만 내가 정확하게 정보를 알아야 수익을 보든 손해를 줄이든 할 거 아니, 할 거잖아요. 그쵸? 자, 뉴스 검색하고 뭐 찾아다니시고 괜찮아요. 자, 하지만 그 전에 이 정보부터 빠르게 받아보세요. 자, 조만간에 전 고점 뚫고 자, 터질 건데요. 타이밍 잡으셔야 되겠죠? 자, 제가 정보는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자, 빠르게 받아보세요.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바컴. 자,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세요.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제가 확인을 하고 차례차례 보내드릴 거고요. 나는 좀 빨리 받아봐야겠다, 급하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보시면서 문자를 주세요. 그러면 좀 더 빨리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현재 주주님들 이거 고민하고 계실 시간이 없어요. 자, 지금 현재 장이 좋으나 안 좋으나 자, 움직일 놈들은 움직이고 가는 놈들은 가거든요. 자, 내 주식 이거 언제 상승이 나오는지 이거 아셔야 돼요. 어차피 일어날 일은 일어나게 돼 있고요. 안 될 일은 이거 안 되게 돼 있어요. 내가 정말 내 주식에 공부를 정말 많이 하고 최선을 다한 것 같은데 뭔가가 좀 잘 풀리지 않고 있다라면 자, 그거는 절대로 뭐 주주님들이 잘못을 했다거나 부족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차피 세력들이 이렇게 만든 거예요. 어차피 일어날 일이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주주님들 과연 이 내용을 알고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 몇 분이나 되실까요? 자, 거의 없습니다. 진짜 거의 없을 거예요. 자, 지금부터라도 이 내용 아시고 자, 대비하셔야 되거든요. 자, 저와 함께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바컴. 자, 아래 번호로요. 문자 남겨주시면 자료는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제가 확인을 하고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자, 바컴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주주님들 이 내용들을 정말 모르시잖아요. 그럼 세력들이 지금 계속해서 주가를 흔들 때 이거 당하실 수도 있어요. 절대로 그때 휘둘리지 마시고 당하지 마시라고 이 내용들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는 거니까요. 자, 빠르게 이 세력들의 시나리오와 언제 어디서 어떻게 터져 나오는지 이 폭등 날짜 확인하셔서 제대로 타이밍 잡고 역대급으로 수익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바컴. 자, 문자 남겨주세요. 아, 주주님들 잠시만요. 자, 영상을 자, 끝까지 시청해 주신 감사의 의미로요. 제가 아주 근사한 선물을 하나 드릴 건데요. 자, 지금 이천이십육 년 자, 일월 십육일 지나고 있는데요. 자, 오늘 들어온 따끈따끈한 자, 급등주예요. 자, 매일같이 저도 받아보면서 수익을 보고 있는데요. 자, 급등주 싫어하시는 분들 없으시죠? 자, 내가 오늘 산 종목이 내일 상한가를 간다. 야, 이거 얼마나 좋을까요? 그쵸? 자, 그리고 주주님들 많이들 여쭤보시는데요. 급등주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 우리나라 주식이나 이 세계 주식에는요, 이 절대값이라는 게 있어요. 자, 그게 주식 발행수라는 건데요. 다들 들어보셨죠? 자, 이 절대값에서는요, 이 세력들이 미리 매집이라는 거를 해요. 이 매집이 차곡차곡 쌓이고 나면 이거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이 시중에 이 물량을 파는 사람이 없겠죠. 자, 그러면 품귀 현상이 나올 수밖에 없고 이 호가창이 상당히 얇아져요. 자, 그런 상황에서 자, 급등 기사가 이렇게 나왔다? 그럼 어떻게 돼요? 자, 빵 하고 엄청나게 터지는 거죠. 자, 이게 급등의 원리인데요. 자, 이러한 급등주를 선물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같이 수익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 급등주 또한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나는 꼭 수익을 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소연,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소연. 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자, 종목명하고 목표가, 매수 추천가 이렇게 세 줄만 딱 보내드릴 거니까요. 빠르게 받아보시고요. 이 폭등 기사가 나가기 전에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타이밍만 제대로만 맞추시잖아요. 자, 내 계좌 빨간색으로 물들이는 건 정말 시간 문제예요. 자, 제가 보내드리는 건요, 이건 초등학생이 봐도 와, 이거는 대박인데 할 수 있을 정도의 진짜 엄청난 S급 급등주니까요. 자, 주주님들 이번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소연, 공일공 이칠일팔 구사오이 소연 두 글자 남겨주세요.